마음 줬음 다 준거지. 잠도 안 자는데 무슨 외도야. 무슨 상황인지 쉽게 상상이 가시죠? 육체적 외도와 정신적 외도, 과연 어디까지가 불륜인 걸까요? 심증은 있으나 육체적 외도의 증거가 없어요. 모텔에서 딱 걸렸는데도 절대 성관계는 안 했다는 배우자, 과연 불륜일까요? 아닐까요? 오늘 사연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 사연은 외도 노하우 만렙 남편 vs 증거 수집 달인 아내입니다. 바람 안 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핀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이 있죠. 딱 제 남편 이야기입니다. 제 남편은 결혼 초부터 소소하게 여자 사고를 쳤습니다. 한 번은 상간 소송까지 갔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반성을 했냐고요? 어이없게도 외도 노하우만 늘었답니다. 그러니 저는 어떻겠어요? 이젠 거의 증거 수집의 달인이 됐습니다. 뭐라 할 말이 없네요. <laughs> 배우자가 반복적으로 외도를 하면 이 상대 배우자는 어쩔 수 없이 또 증거 수집의 달인이 되어버리는 웃픈 현실인데요. 오죽하면 본인을 증거 수집의 달인이라고 하겠어요. 변호사님, 바람 안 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핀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이 나는 바람 한 번만 폈어요 이렇게 저한테 말한 적은 없어갖고.
<laughs> 네.
근데 이제 어떤 맥락에서 나온 말인지는 알겠죠. 아, 한 번 한 사람이 계속 똑같은 잘못들을 하는데, 흔히 우리가 말하는 바람 유전자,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게 따로 있는 거라기보다는 이 사람의 기본 성향상 도덕관념이 좀 잘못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책임감이나 자기가 해야 되는 역할보다 그때의 쾌락이나 즐거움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 결국에 바람을 피는 건데, 그런 성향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이런 잘못을 한 사람은 또 할 수 있는 거죠.
바람 피는 사람들의 심리가 뭔지 전 늘 궁금했습니다. 뭔가 유전자에 문제가 있는 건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도덕성이 결여가 된 건지, 아니면 뭔가 어렸을 때 일들로 인해서 정서적으로 결핍이 있는 건지, 정답을 알 수는 없겠지만요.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회생활이 문제가 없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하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바람을 피는 사람이 오히려 더 젠틀하고 깔끔해서 사회적으로는 문제가 없고 더 잘 지낸다 이런 말들도 많이 돌고 실제로 그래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네. 음.
그래서 막 내 남편이 바람을 펴서 내가 너무 억울하긴 하지만 남편이 사회생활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유책 배우자인 것처럼 소문이 날까 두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뢰인들도 되게 많은데, 그거는 이제 표면적인 관계들이고요.
네.
이런 사람의 기본적인 성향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기적이고 근시안적이고 자기의 쾌락을 중요하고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데도 문제가 생겨요. 같이 동업을 하다가도 뒤통수를 때리기도 하고 친구들에 대한 험담을 하다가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거는 도덕관념이 잘못됐기 때문에.
음. 네. 아, 남편의 잦은 외도로 아내가 증거 수집의 달인이 됐다는데 이거 울 수도 없고 웃을 수도 없고요. 이렇게 계속 남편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봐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아, 또 경우에 따라서는 진짜 반성하고 잘 살아보려고 해도 상대방이 계속해서 의심을 한다면 상대방 또한 또 이제 힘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외도를 한 번 한 배우자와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계속 이어가는 경우도 좀 있을까요?
저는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을 만나는 직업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잘 모르겠고요.
네.
근데 특이한 거는 외도를 해서 이혼을 하겠다고 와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일 년 전에도 그랬고 삼 년 전에도 그랬고 오 년 전에도 그랬다고 이러면 저는 물어보요. 근데 왜 계속 살았어요?
네.
근데 거꾸로 말하면 그럼 그 오 년간에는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는 부부 생활을 했던 거잖아요.
네.
또 그런 게 좀 쇼킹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공통적인 건 외도의 상처로 힘들죠.
음.
그리고 심지어 배우자들이 이런 류의 부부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배우자가 걸렸을 때는 잘못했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자기의 배우자는 아직 여기 트라우마에서 극복이 안 됐는데도 내가 언제까지 죄인으로 살아야 돼?
음. 네.
나를 계속 의심하고 나 너랑 너 같은 사람이랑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게 가스라이팅이고 실제로 가스라이팅의 어원도 그 불륜에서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진심 어린 사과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좀 장기적으로 그래 그런 일이 그때 있었지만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단기적으로 이게 예전의 부부관계로 돌아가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외도가 이렇게 반복이 된다면 저는 그건 이혼을 이제 진지하게 고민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실제로 외도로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처음 외도를 발견하자마자 오시는 분들이 극히 드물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외도를 했을 때 이게 상대방이 사과를 하고 뭐 일시적으로 고쳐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이 사람의 성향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이런 사람을 이랑 같이 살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상대방이 나의 뜻대로 되지 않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랬을 때 내가 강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상대방이 이런 사람이니까 내가 여기서 상처받지 않고 음.
음.
나를 다잡고 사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의 수준 이하, 도덕관념이 잘못됐다, 이걸 내가 받아줄 수가 없을 것 같으면 거기서 도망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걸 머릿속에 항상 유념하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내가 이 상대방을 뭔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될 것도 같고, 상대방이 내가 언제까지 죄인으로 살아야 돼? 이렇게 하면 아, 나도 좀 너무했나? 이렇게까지 또 전세역전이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거든요. 계속해서 사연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남편이 의심스러울 때 저는 제일 먼저 통장에서 현금 인출 내역을 확인합니다. 요즘 현금 쓸 일이 없잖아요. 근데 현금 인출이 많을 때 일단 의심해 봅니다. 예전에는 카톡을 지우더니 요즘은 오히려 업무 내용을 잔뜩 남겨서 오리발을 내밀기도 하더라고요. 이 의심이 되는 상대방의 에스엔에스를 내 남편의 지난 일정들과 함께 맞춰보거나 남편의 구글 타임라인과 맞춰봅니다. 남편은 가끔 지피에스 기능을 끄더라고요. 이 남편의 핸드폰을 볼 수 있을 땐 카톡이 아니라 텔레그램을 살펴보고요. 통화 목록 외에 총 통화 시간 확인을 해서 특정인 누구와 자주 길게 통화를 하는지도 확인합니다. 예전 상간소송할 때 블랙박스에서 덜미를 잡힌 남편은 이 블랙박스 영상을 지우더니 그것도 의심을 받자 이제는 시간대별로 삭제하더라고요. 이 피씨나 핸드폰의 휴지통을 확인해보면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는지 남겨놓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아내분의 어떻게 보면 노하우? 이걸 보니까 막 어떻게 보면 용의주도한 걸 수 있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 감탄할 게 아니라 굉장히 마음고생이 보이고 안타까운 거죠.
네.
이런 걸 하는 경우에 자기도 노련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여기다 쓰고 에너지를 쓰고 속이 또 얼마나 뭉그러졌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감탄할 게 아니라 마음 아픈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보통 생각을 하지 못하잖아요. 뭐 휴대폰의 그 최근 삭제 목록까지도 살펴보게 되고 이 마음이 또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배우자의 외도의 징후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도의 징후는 외도의 유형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한 가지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거나, 그 두 번째로 핸드폰이랑 일체화가 되는 거죠.
네. 네.
핸드폰을 계속 가지고 다니던지 핸드폰 비밀번호를 바꾸거나 굉장히 복잡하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투폰을 돌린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고요.
네.
그리고 조금 공통적인 거는 배우자에 대한 비난이 좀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전에는 배우자에 대해서 아, 이런 사람이 나의 배우자인가 보다 받아들이다가 비교 대상이 갑자기 생기면서 말은 안 하지만 얘는 이래주는데 넌 왜 이거밖에 못해 라고 해서 비판을 막 하기도 하고, 심지어 잠자리 같은 거 거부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정이 막 바빠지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음.
머리에 별 차이가 없는데 바빠진다든지, 아니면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갑자기 막 야근이 많아진다든지 주말 출근이 많아지고 출장이 많아진다든지, 근데 막 그게 또 그렇게 귀찮아 보이진 않는, 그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동호회나 취미생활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 아무래도 이전과는 좀 다르고 그런 것들이 바람의 전조 증상일 수 있죠.
네. 음. 뭐 우리가 이렇게 객관적인 상황들을 얘기해 주지만 뭐 말씀하신 상황들뿐만 아니라 딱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편이 의심이 될 때 증거 수집하기가 또 어렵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디까지 모아야 될지. 이럴 때 좀 탐정, 사설 탐정을 찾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도움이 뭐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왜냐면 나한테 유리한 증거를 나 대신에 찾아주는 분들이 생기니까.
음.
근데 이분들의 특징은 첫 번째로 굉장히 비싸요. 제가 아는 분은 보통 육 인 일 조로 움직이는데 구조를 보면 여섯 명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
네.
어떤 사람은 운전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사진을 찍어야 되고 막 이런데, 또 한 차로 따라다니면 이게 금방 아니까 차 두 대로 나누려면은 삼 인 일 조씩 두 개가 필요하고 뭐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너무 비싸고요. 두 번째로는 이분들이 하는 행동 중에서 합법적인 부분도 있지만 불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으세요. 근데 불법적인 부분은 일 차적으로 처벌받아요. 왜냐면 스토킹이거나 주거침입이나 이런 걸로 처벌을 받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어렵게 수집한 증거가 법원에서 증거 능력이 없을 수 있어요.
네. 음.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라고 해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원하는 효과랑 반대로 갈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의심이 된다 그러면 변호사나 아니면 전문가를 만나서 내가 이런 상황인데 증거 수집을 어떻게 하면 될지부터 조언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추리소설도 아니고 외도의 탐정까지 출연을 합니다. 아, 저는 만약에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된다면 이렇게는 못 살 것 같고 바로 이혼을 할 것 같은데 제가 결혼을 안 해봐서 이렇게 쉽게 말하는 걸까요?
결혼을 했으면 <laughs> 이혼하기가 쉽지 않겠죠? 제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맞나요?
저를 보고 얘기하죠. <laughs> 결혼을 안 해봤으니까 하는 얘기긴 한데, 결혼이라는 건 어쨌든 관혼상제라고 해서 큰 대사잖아요.
네, 네, 네,
하나의 제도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혼을 할 때 이 사람이 싫더라도 몇 가지 허들을 넘어야 돼요. 첫 번째가 부모님. 자식이 이혼하는 거 보면 부모님 마음이 아프겠죠. 근데 우리 부모님이 뭔 잘못이 있어?
그쵸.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아, 그래도 내가 좀 참고 살아보자 이런 생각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결혼식 때 왔던 그 수많은 하객들이랑 내 주변 사람들.
아, 네,
이 사람들은 이미 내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아. 근데 이혼을 하면 뭔가 변화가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네.
그러니까 뭔가 잘못이 있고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혼을 할 것 텐데 그게 이제 창피하니까 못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실적인 제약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뭐 집, 살고 있는 집, 아니면 여태까지 경제 활동을 내가 안 했다 그러면 배우자에게 어느 정도 의지를 했는데 그게 이제 없어질 수도 있고, 가장 큰 게 아무래도 자녀죠.
음, 네. 아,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경제력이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내 자녀가 한부모 가정에서 자란 자녀가 된다는 게 무섭다면 이혼을 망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정말 결혼은 현실이네요. 뭐 부모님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시선, 또 자녀와 또 미래까지 계속해서 생각하다 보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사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제가 증거 수집 달인이라도 딱 하나 못 잡아내는 게 바로 육체적인 외도의 증거입니다. 정황은 확실한데 죽어도 잠은 안 잤다는 겁니다. 한강에 한 시간 동안 차를 세워두고 무슨 짓을 했는지, 또 호텔 로비에서 기다리다 현장에서 딱 걸려도 다른 친구도 있었는데 일찍 갔다는 둥 아주 뻔뻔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제 저는 만신창이가 돼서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육체적 외도 증거가 없는데 불륜 인정이 될까요? 그리고 예전에 모아두었던 증거까지 싹 모아서 쫄딱 망하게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와, 이런 상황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진짜 머리가 폭발할 것 같은데요. 호텔 로비에서 딱 나오는 걸 봤는데 죽어도 아니라고 거짓말을 탁 잡아뗀다. 이거는 뭐 그 현장에서 문을 따고 들어갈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전에 간통죄가 폐지되기 전에는 그나마 증거 수집이 편했어요.
네.
왜냐하면 범죄였기 때문에 간통행위를 하고 있으면 현행범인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영장 없이도 따고 들어가가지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어쨌든 이게 범죄는 아닌 거잖아요.
음,
나한테 위자료 청구의 원인이 될 수 있어도.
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증거를 찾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잘못하면 직접 증거를 찾으려고 가다가 그게 오히려 주거침입이나 방실침입죄가 되고 스토킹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증거를 수집을 해야 되는데요.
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꼭 그 직접 증거가 있어야만 인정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호텔 로비에 나오면 이제 일반인이 보기엔 누가 봐도 저건 불륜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그게 심지어 여러 번이거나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법원에서도 인정을 해주거든요.
어. 네. 음,
그리고 설사 간통행위를 안 했다 하더라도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다른 이성과 호텔 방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정신적 피해를 주잖아요.
음. 네.
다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시기만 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소소한 여자 문제부터 외도까지 얼마나 참아왔겠습니까?
이러다 진짜 스트레스로 암이라도 걸리면 본인만 손해잖아요. 지금까지 쌓아왔던 이 분노를 한 번에 갚아주고 싶을 것 같은데 외도 소송 또 그리고 위자료 예전 것까지 다 청구해서 한 번에 망하게 할 수 있을까요?
외도를 저질렀다고 그 사람을 망하게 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죠. 왜냐면 내가 정신적으로 받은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 뿐이니까.
네.
그렇지만 외도를 하면 그 시간이 좀 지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부정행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혼 청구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꼭 외도가 아니더라도 이거로 인해서 신뢰가 회복이 안 돼서 부부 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면 이혼은 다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상대방이랑 이제 상간녀가 한 불법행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소멸시효는 있죠. 이거에 대한 손해배상도. 그래서 안 날로부터 삼 년?
네.
있는 달부터 십 년 이런 건 있는데, 만약에 이게 지속되고 있다 그러면은 매일매일 매일 새롭게 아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렇게 막 엄청 짧지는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잤다, 안 잤다, 도대체 어디까지가 불륜의 범위일까에 대한 사연을 알아봤는데요. 배우자의 반복되는 외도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친구에게 묻지 마시고 이혼 전문 변호사에게 물어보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심규덕이었습니다.